지난달에 이어 두 번째로 하게 된 탈핵 계기 수업. 지난 계기 수업 때 받은 계란들은 몇 주가 지난 후 이 계기 수업을 했을 때 거의 깨지거나 상하는 경우가 많았었다. 지금 우리가 전자제품을 쓰면서 남기는 핵폐기물 역시 마찬가지다. 핵폐기물에도 등급이 있는데 극저준위 폐기물부터 고준위 폐기물까지 있다. 특히나 고준위 폐기물이 가장 위험하다. 경수로에 있는 핵연료는 사용한 뒤에 남겨지게 되는데 그 무게가 이십칠만 킬로그램이 넘는다. 그 무게를 우리나라 인구수로 나누면 일 인당 오백 그램씩 갖게 되는 셈이다. 만약 우리 부산에 핵발전소를 짓는다면 물론 찬성하는 주민도 있겠지만 반대하는 주민이 그보다 더 많을 것이다. 세계 각국들도 핵 문제로 걱정인 것 같다. 독일은 핵 폐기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고 주장하고 영국은 우주로 날려보내거나 땅에 묻자는 이야기를 내었다. 보관할 때는 숙성 장소, 날씨 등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다. 행복한 세상을 위해서 핵 폐기물은 사라져야만 한다. 훗날의 아이들에게 깨끗한 세상을 물려주고 싶으니까.